십 년 전 마누라와 저는 삼십 대 중후반 부부였고 딸 하나가 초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집사람은 제가 다니던 회사보다 더 좋은 회사 거래처 직원이었습니다. 마누라는 사 년대 졸업에 얼굴도 예뻤고 세련되고 섹시했습니다. 말도 사근사근하게 잘하고 상냥해서 마누라와 구 개월 연애 끝에 결혼했는데 그때는 세상이 다 내 것인 것 같았습니다. 결혼하고 마누라는 회사를 그만두고 딸을 낳고 지난 십 년 동안 잘 살았습니다. 아니, 제 생각에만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마누라가 예쁘고 가슴 크고 늘씬하고 이런 게 어쩌면 다 불행의 시초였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옆집에 장동건 같이 생긴 사십 대 초반 이혼남이 이사를 왔습니다. 이 이혼남이 이사온 시기부터 뭔가 제 삶이 뒤엉켰습니다. 복도의 담배꽁초 때문에 몇 번 집사람이 그 놈에게 주의를 준다고 하더니만 오히려 더 친해졌습니다. 맨날 집사람이 하는 말이 옆집 아저씨가, 옆집 아저씨가. 심지어는 정사가 끝나고 누워서 대화를 하는 와중에도 옆집 이혼남 얘기를 꺼내더군요. 전 찌질하게 보일까봐 일체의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집사람을 너무 사랑했기에 떠받들고 살았죠. 그때까지만 해도 집사람은 제 인생의 최고의 선택이었고 그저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언제부턴가 집에서도 화장을 진하게 하고 있더군요. 집에서 입는 반바지도 짧아졌고 숙이면 젖가슴이 다 보이는 옷도 입었습니다. 애기 엄마가 너무 맨살을 드러내고 다닌다고 동네 아줌마들 사이에서도 말들이 있었을 정도입니다. 과거에도 가끔 그런 적이 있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여자의 한때 기분이려니 했습니다. 저는 그때 바람의 징조를 포착했어야 했습니다. 한 번은 일요일에 집에서 마누라가 샤워를 하고 나오는데 전혀 못 보던 야한 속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속옷 치고는 너무 야했습니다. 브라자는 이상하게 일부러 작은 것을 사서 한 건지 유방이 꽉 차 보이게 한 것 같았고 빨간색 바탕에 검정색 레이스가 달려있는 디자인의 뒤로는 엉덩이가 다 비쳤습니다. 도저히 주부의 속옷으로 보기 힘들었지만 저는 그저 이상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믿는 도끼의 발등을 제대로 찍혔습니다. 이상한 일은 점점 많아졌습니다. 옆집 이혼남은 주말에 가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했습니다. 남자가 원래 착한 사람인데 반상회에서도 여자가 바람펴서 저렇게 혼자가 된 거라고 동정을 얻었습니다. 그 이혼남은 일요일에 혼자 교회도 나갔습니다. 겉보기에는 정말로 절대 그럴 사람 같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퇴근길에 그 이혼남이 아파트 앞에서 혼자 쓰레기를 줍는 걸 봤을 정도로 친절하고 예의 바른 놈이었습니다. 마누라가 그 이혼남에게 반찬을 갖다 줄 때에도 별 의심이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언제부터인가 마누라가 나와의 잠자리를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피했습니다. 우리 마누라가 애 낳고 관리도 잘해서 몸매도 좋고 가슴 모양도 예뻤고 저도 한창 왕성할 때였습니다. 가슴이 늘어지면 안 된다고 모유수유도 싫어했던 마누라라서 처녀 못지않은 가슴이었습니다. 물론 살다 보면 마누라도 한눈 팔 수도 있고 봄바람에 그러려니 하면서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마누라는 점점 이상해졌습니다. 집에서 입는 옷이지만 예쁘고 야하게 입었고 화장도 진해졌습니다. 제가 계속 고민을 하자 친구가 방법을 하나 일러줬습니다. 그래서 집 거실 천장에 작은 소형 비디오를 몰래 설치했습니다. 반전 드라마 재밌어 하지 마세요. 진짜 반전 드라마는 이런 것을 말합니다. 전 저보다 덩치 좋은 옆집 이혼 남놈을 패죽이려고 작은 박달나무 몽둥이를 준비했습니다.
집사람과 불륜이 확인되면 좁혀버리고 그냥 감옥 갈 각오도 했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며칠 동안 매일 비디오를 틀어봤습니다. 인간 세상 지옥이 따로 없더군요. 영상에는 어떤 허우대 멀쩡한 개새끼 하나가 우리 집에 슬쩍 들어왔습니다. 집사람이랑 소파에 나란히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고 아주 둘이서 웃고 난리도 아니더군요. 그 새끼가 아주 마누라 반바지 입은 허벅지에 손을 올리고 떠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아주 쉴 새 없이 주물렀습니다. 제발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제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아니었습니다. 점점 심해지더니 마누라 웃옷 속으로 손이 쑥 들어가서 가슴을 쪼물럭 거리더니 나중에는 아주 대놓고 주무르더군요. 마누라녀는 오히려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발 마누라가 저 새끼를 밀어냈으면. 제가 평소에 가슴 좀 만지거나 빨려고 하면 귀찮아하던 마누라가 마음은 무너졌지만 차라리 거기까지라면 그래도 좋았습니다. 그 개자식이 마누라 옷을 다 벗기는 장면이 나오고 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했습니다. 그제서야 마누라가 왜 속옷을 야시시한 걸로 사입었는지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힐끗 남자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미친 옆집 이혼남이 아니라 아랫집에 사는 혜민이 아빠였습니다. 혜민이가 우리 애랑 친구라서 부모들끼리도 잘 압니다. 혜민이 아빠가 나이가 많고 점잖아서 상상도 못했습니다. 미친 마누라는 나중에 속옷 차림으로 혜민 아빠 앞에서 몸매 자랑하다가 흔들면서 속옷까지 벗었고 나중에 그 개새끼가 마누라 가슴도 빨더니 거기도 빨더군요. 제가 거기서 차마 못 보겠어서 울면서 비디오를 껐습니다. 그 개자식은 학력도 좋고 다니는 회사도 대기업입니다. 언젠가 그 집 부부랑 같이 식사 후 자기가 엘리트 혜민이네 아빠랑 코드가 맞는다고 미친 마누라가 주절거렸을 때 낌새를 눈치챘어야 하는 건데 제가 인터넷에 영상 올려 이 개년놈들 생매장시키고 자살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차마 딸 문에 못하겠더군요. 그럼 차라리 내가 죽어야지. 그게 최고 복수지 생각하고 옥상에 두 번이나 올라갔다가 차마 마음이 약해져 돌아왔습니다. 저녁에 누님 좀 오라고 해서 딸 좀 맡아서 데려가 달라고 하고 장인 장모 모셔왔습니다. 긴히 보여드릴 게 있다고 하고 아무 말 없이 비디오를 틀어드렸습니다. 그 잘난 대졸딸 좋은 회사 사무직 출신이라면서 자기 사위 은근히 무시하던 장인 장모 표정이 가관이었습니다. 장모님은 울고 장인어른은 줄담배만 피웠습니다. 두 년놈들 섹스하는 장면은 안방으로 들어가서 못 나왔고 미친 혜민아빠 개새끼가 자기들 딸내미 보지 빠는 것까지 봤으니 두 분 다 할 말을 잃으셨습니다. 장인 장모 가고 저는 집 가구 하나하나 때려부쉈습니다. 미친 마누라는 와서 그걸 지켜보더니 차라리 그냥 이혼하자고 대들었습니다. 나한테 한마디만 했었으면, 거짓으로라도 울면서 빌었으면, 다시는 안 그러겠다 매달렸으면 전 용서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는 나한테 과분하던 마누라를 전 진짜 사랑했던 것이죠. 마누라와 이혼하고 딸은 제가 맡기로 했습니다. 그렇다고 마누라가 혜민아빠와 결합한 것도 아닙니다. 아마 잘난 척하는 걸레는 걸레년의 삶을 살 거다. 그래 너 잘 살아라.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독신이던 친누님 우리 집으로 모셔서 누님이 우리 딸 잘 키워줬습니다. 저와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제겐 어머니 같은 누님입니다. 평생 잊지 않고 은혜 갚을 겁니다. 누님 노후도 제가 책임진다고 했고요.
저는 우리 딸 하나만 믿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제가 부족해서 엄마 없이 키운 죄, 물질로라도 딸애한테 보상해주고 싶어 죽어라고 일만 했습니다. 우리 애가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들어갈 때쯤 저한테 중신이 들어왔습니다. 색시가 얼굴도 참하고 통통하고 다 좋은데 다리를 절었습니다. 허우대 멀쩡해서 이쁜 몸 자랑하느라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눈웃음 치면서 보지와 가슴 빨리느니 다리를 절어도 마음을 저는 것보다 제대로 정신 박힌 여자라 좋았습니다. 색시는 잠자리도 순종적이었습니다. 예전 마누라는 조르고 졸라야 한번 대주고 그냥 샤워하고 뒤돌아 자는데 색시는 과묵하고 뭐든지 순종적이었습니다. 한 번도 거부한 적이 없었고 우리는 같이 야동보고 잘 정도로도 친해졌습니다. 색시는 날 만나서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사이가 좋아서인지 떡두꺼비 같은 아들도 하나 두었습니다. 그간 받았던 고통스러운 과거를 보상할 복덩이었죠. 우리 딸은 사춘기를 잘 극복하고 공부도 잘해서 올해 서울에서 상위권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머리는 그래도 지 엄마 닮은 건지 공부는 잘했습니다. 우리 딸 대학 입학하는 날 제가 동네 사람들에게 술 사고 실컷 자랑하고 집에 들어와 몰래 화장실 가서 수도꼭지 틀어놓고 꺼이꺼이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우리 딸 며칠 전에 불러놓고 아빠가 이러이러해서 이혼했다. 너한테 미안했다. 그치만 너도 이해해 주기 바란다고 했을 때 우리 딸 아무 말 없이 절 안아줬습니다. 그거 하나로 제 지난 고통이 다 끝났습니다. 그 순간 바람난 마누라도 용서했습니다. 더 좋은 날들은 언제나 앞날 속에 남겨져 있겠죠.